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봅니다. 자, 삼십삼 절은 함께 읽고 나머지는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또 한 구절 말씀 봅니다. 로마서 십사 장 말씀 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지 먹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할렐루야. 이 시간 여러분 머리 위에 은혜의 성령의 기름이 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그저 조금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강줄기와 같이 풀어지게 될지어다. 강줄기와 같이 부어질 것을 축복합니다. 그 강줄기를 따라서 여러분 삶 속에 기쁨이 흐르며 감사와 감격이 흐르고 또 생명의 열매가 흐르고 돌파의 은혜가 흐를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뜨겁게 사랑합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예. 며칠 전에 우리 한 성도님이 허리에, 허리가 아프다고 그래요. 어, 병원에서 허리 그 척추 협착증 라고 하는 진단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뼈가 척추 이 뼈 중에 허리 뼈 중에 뼈가 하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통증이 심한 거죠. 너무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제 수요일 날, 수요일 날이었어요. 그때가. 수요예배 다 끝나고 나서 그 얘기를 하길래 그럼 우리 기도합시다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잠깐 당황하는 게시게요. 왜냐면 어, 기도하면 나올 수 있는 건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은 거죠. 한 번도 그런 어, 기도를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허리에 손을 얹으세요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습니다. 한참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척추의 허리의 통증은 떠날지어다. 이 협착증은 떠날지어다. 뼈와 모든 근육과 조직들은 예수 이름으로 정상이 될지어다. 예, 명령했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를 하는 가운데 갑자기 불이 확 임하는 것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도를 마치고 나서 그분에게 그랬어요. 이제 움직여 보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또 당황하는 거예요. 어, 이게 움직여도 되는 건가? <laughs> 라는 거죠. 움직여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치료의 불을 주셨으니까 움직여 보세요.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보세요. 그리고 막 움직여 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오, 괜찮아요. 아프지 않아요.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며칠, 이틀 뒤였어요. 이틀 뒤에 제가 또 물어봤어요. 만나서 이제 얼굴을 어, 보이길래 허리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목사님, 세상에 거짓말이 아니고요, 밤에 너무 잘 잤어요. 할렐루야. 너무 좋아졌어요. 할렐루야. 통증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몸에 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질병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과 결핍이 없어요. 부유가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염려와 근심이 없습니다. 기쁨이 넘쳐요. 평강이 넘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는 화내는 게 없어요. 혈기가 없습니다. 변화가 넘칩니다. 할렐루야. 예, 온유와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좋은 것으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삶 속에 구석구석 나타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와 능력이 부요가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게 될 것을 예수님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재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지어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지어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지어다. 여러분의 몸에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지어다. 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우리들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구하는 것 중에 최우선적으로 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구하라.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 삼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할렐루야. 너희가 먼저 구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막 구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느냐? 아들아, 딸아, 그게 먼저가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 나의 나라를 먼저 구해. 그러면 그 모든 것은 더해지는 것이란다. 예, 문제 해결은 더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달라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넘치게 될 것을 예수 여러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했어요. 제자들이 어느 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속에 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가정에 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인생에 임하며, 할렐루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내 삶 속에, 내 가정 속에, 내 인생 속에 이루어지이다. 이걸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실제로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시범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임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병자들이 일어났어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문둥병자가 치유받고 죽은 자가 살려지고, 할렐루야. 폭풍이 잔잔해지고 평강으로 쫙 잔잔해집니다. 여러분, 심령 가운데 폭풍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잔잔해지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부족함이 없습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당시에 여자와 아이의 숫자까지 하면은 이만여 명이 돼요. 그 사람들을 그 작은 떡과 물고기로 다 먹였습니다. 증가가, 초자연적인 증가가 일어난 거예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증가가 나타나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삶 속에 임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맛보기를 원하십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셨을까요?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예수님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성령을 힘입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친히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할 때 성령을 힘입어서 그와 같이 하셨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델이 되어주신 거예요. 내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으면 너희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로마서 십사 장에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지 아니하다. 오직 성령 안에 있다. 할렐루야. 오직 성령 안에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기를 원한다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의식하면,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을 의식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부요와 권세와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삶 속에 구석구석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님을 초청하십시오. 할렐루야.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초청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께로 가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가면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가 오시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고 또 너희 속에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누구든지 거듭난 사람이면 성령님이 그 안에 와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거듭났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거듭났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과 함께 성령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혹여 여러분이 거듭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듭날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실 것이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을 의식하고 의식하고 의식하면 천국의 권세와 능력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쁨이 있게 돼요. 염려 근심이 떠나게 됩니다. 천국이 임하니까 염려 근심 대신에 평강이 와요. 기쁨이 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들어와요. 일을 하는데도 기쁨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막 부어져요. 왜요? 천국에는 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때 성령님이 임하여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미 이곳에 성령께서 가득 운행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예배할 때 마음에 근심하면서 왔다가도 마음에 평강 있게 되고 기쁨 있게 되고 새롭게 충전되고 신선한 능력으로 체험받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위로와 소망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치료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저 앉아만 있어도 변화와 치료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느 한 아이가 그런 말을 해요. 목사님, 우리 엄마가 아빠가요 사랑마을 교회에 다니더니 바뀌었어요, 변화됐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전에 많이 다퉜는데 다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천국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옆사람 축복하세요. 천국을 계속해서 경험합시다. 아멘. 어떻게 여러분의 삶 속에 천국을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예배 시간만이 아니라 어떻게? 여러분, 항상 성령님을 여러분 삶 속에서 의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신 성령님을 항상 의식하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이 항상 의식하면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천국의 공기가 흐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항상 성령님을 의식하고 계속해서 성령님으로 체험받으면 성령님이 채워지고 채워지고 채워져서 성령으로 충만되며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성경에서 말할 때 신의 감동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신의 감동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되고 신의 감동된 자가 되면 우리의 눈이 아니라 우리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시각은 우리에게 새로운 믿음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모든 역사를 일으킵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눈이 완전히 바뀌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신의 감동된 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신의 감동된 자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는 회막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어요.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성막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곳이에요. 바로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성령의 그 임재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 채워진 거예요. 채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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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졌습니다. 그러자 신에 감동된 자가 된 거예요. 그런 시각이 바뀌어졌어요. 눈의 시각이 바뀌어졌습니다. 천국의 시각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땅의 시각이 아니라 천국의 시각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담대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태양아, 너는 하늘에 머물러라. 전쟁이 다 끝날 때까지, 승리를 다 가져올 때까지 해가 계속해서 땅에 떨어지지 않고 지질 않았어요. 여호수아가 끝까지 다 이길 때까지. 왜냐하면 계속해서 전쟁이 이겨야 되는데 다음 날로 넘어가면 그 전쟁이 쉽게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태양아, 너는 하늘에 머물러라. 계속 낮이 길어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사람의 시각으로, 사람의 믿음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태양도 멈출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신에 감동된 자는 이와 같이 땅의 눈이 아니라 하늘의 눈, 천국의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의 기적들을, 초자연적인 능력들을 맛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와 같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신에 감동된 자가 되었어요. 어떻게 그가 신에 감동된 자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신에 감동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신에 감동된 자가 됩시다. 아멘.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항상 앞에 계신 것을 의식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항상 의식했다라는 거예요. 항상 의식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성령님이 함께 가신 것을 여러분 의식하십니까? 믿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제는 변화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있든지, 여러분의 설거지를 하든지, 여러분의 길을 걷든지 항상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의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터에 있든지 여러분 항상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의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의 기름이 흘러들어와요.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해서 내 안에 채워집니다. 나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안에 계속해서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에 감동된 자가 돼요. 다윗은 그와 같이 신에 감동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 그 거인의 장군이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 다 떨고 있을 때에도 다윗만큼은 담대하게 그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여러분, 그 거인 앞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그 큰 장수 앞에 어린 소년 다윗이 벌벌 떨지 않았어요. 담대히 나갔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눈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골리앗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를 예수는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작은 먼지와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담대히 다윗은 그 앞에 나갔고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권능이 그를 승리케 하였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의 임재를 계속해서 의식하십시오. 그러면 성령으로 여러분이 계속해서 채워져서 성령으로 충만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을 갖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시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바라볼 때 어디에 있는 것으로 보십니까? 여러분 지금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세요? 수송동 십 다시 삼 번지? 여러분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여기 사랑마을교회 의자에? 여러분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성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디에 앉아 있느냐? 에베소서의 이 장의 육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킴을 받아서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 할렐루야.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늘에 앉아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님을 의식하고 성령님으로 감동되면, 하나님의 시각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진리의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여기 성전에 앉아있지만, 여기 예배실에 앉아있지만 동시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앉아있구나. 할렐루야. 예. 여러분, 제가 여기 서 있지만 제가 이곳에 서 있지 않습니다. 저는 천국에 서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안에 서 있습니다. 아멘. 사실 저에게는 이 땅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 천국 안에 있는 것이 더 실제적입니다. 어느 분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해요. 목사님, 목사님, 와, 목사님 멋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특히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찬송할 때 너무 멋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찬송할 때. 여러분, 이 찬양할 때요, 저는 이곳에 서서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천국에 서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감격과 감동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이곳에 있지만 동시에 천국이 여기 같이 겹쳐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천국에 서 있고 천국에 앉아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제가 이 땅에 여기 서 있지만 그러나 동시에 천국에도 서 있다라는 거예요. 천국이 이 땅에 겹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믿음 때문에 천국이 이곳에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천국이 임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성령을 계속해서 의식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시각이 열리면 여러분이 천국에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찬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데 어찌 춤을 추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사실은 마음 같아서는요, 여기 뱅글뱅글 돌면서 춤을 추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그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뒤를 보고 설교하더라고. 뒤를 보고 기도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지 않으려고 한 다리를 딱 고정시킵니다. 너무 흥겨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할렐루야. 늘 찬송하리라. 할렐루야. 늘 찬송하리라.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임재가 임해 있고요, 하나님의 시각이 열리면 감사와 찬송이 자동적으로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국에 있으면 여러분 감사와 찬송이 자동적으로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천국을 맛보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제가 처음에 그 성도님 치료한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 성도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을 때요, 저는 땅에서 그 머리에 손을 얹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라고 했을 때 즉각적으로 성령님의 임재를 의식했어요. 그리고 즉각적으로 내가 천국에 있는 것을 의식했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 머리에 손을 얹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서는 치료가 매우 쉽습니다. 할렐루야. 그 손을 얹는 거예요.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이 뼈는 변화될지어다. 예. 천국에서는요 하나님의 권능이 매우 쉽게 역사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권능이 매우 쉽게 역사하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목요 집회를 우리가 목요일마다 하죠. 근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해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채워진 상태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사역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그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성령이 가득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 임한 상태에서 여러분의 입술로 열어서 여러분 축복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을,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되라고 선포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놀랍도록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땅에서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실제가 바로 천국에 있는 것이 더 실제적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는 곳곳마다 천국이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천국은 성령 안에 있습니다. 성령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고 저와 여러분과 함께 다니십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의 임재로 인한 천국이 펼쳐져 있고 저와 여러분과 함께 천국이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행하는 것을 믿으시고 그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천국이 여러분 삶 속에 풍성하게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삶 속에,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에 천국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재정에도 천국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천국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천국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직장터에 여러분을 통해서 천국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의 구석구석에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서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삶 속에 천국이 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기름 부어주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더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 사람마다 성령으로도 채워주셔서 성령의 감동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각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각 사람마다 삶 속에 천국이 풍성하게 나타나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늘에서 뜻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가정 속에서 인생 속에서 이루어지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될지어다. 구석구석 임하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는 아버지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